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정말로 오늘 이 유튜브를 안 할라 했는데, 사실은 그 우리 기자님이 저인데 이 유튜브를 응해달라면 세상에 도움이 된다 해서 아마 생각해 보니까 제가 갖고 있는 많은 경험, 사건, 사고, 그 다음에 제가 도와준 일이 많은 일이 이 변호사하고는 틀리게 법률로 알고 생활에 스며드는 범죄에 그 조치하는 방법을 제가 많은 경험을 갖고 있으니까 이걸 유튜브로 하면은 서민들이 억수로 좋아할 것 같은 기분이 들고 도움도 될 것 같아서 깊은 법률 자문은 못해도 그 생활에 움직이는 범죄에 그 순간순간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대처하는 방법 같은 거를 서민들이 하면 어떻게 어떻게 해가 피해자도 보호되고 피의자를 처벌할 수 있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사실 내 경험담을 전부 이야기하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거 좀 응했습니다.
네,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정말 어렵게 참 응해 주셔서 많은 또 시청자들이 좀 도움이 많이 되고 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또 좀 궁금해 하신 점은 글로 올려주시면은 또 그걸 보고 선생님께서 좀 자문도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예, 그래 하겠습니다.
예, 최근에 그 선생님, 제가 형사님이라고 불러도 되겠습니까?
예, 그래 하시죠.
예. 문 형사님, 최근에 서울 한강공원에서 가슴 부위에 흉기가 꽂힌 여성 시신이 발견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그 사건에 대해서 범죄 혐의점 발견되지 않았는데 상당히 궁금한 점이 많았는데 혹시 이 사건 혹시 개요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제가 이 원래 하도 사건 사고를 많이 해서 보통 서치 가면서 보는데 뉴스만 잠시 보고 이래 하는데 오늘 기자님들이 그 유튜브에 그 개요를 저한테 줘서 보니까 얼마 전에 난 그거야 아주 조금 일반적인 상식으로 해갖고 이래 개요를 설명해 놓은 걸 제가 봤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적에 그 두 분 상담하는 거 이런 걸 봤을 적에는 그 전문가는 아닙니다.
네.
그분들은 뭐 변호사고 그다음에 뭐 기자분들이고 또 자료를 준 거에 개요를 보고 일방적으로 설명하는 거고, 전문가라는 거는 적어도 아까 같이 강력계에서 한 20, 30년 사체를 한 59 이상 살인사건 같은 이런 거 반 사람이 전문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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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뭐 상식으로 생각하는 거로 지금 하는 거는 의문점이 많죠.
네.
그래서 제가 대충 이걸 보니까 그 현장을 초동 그거부터 보고 그 다음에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물어주면 제가 그 개요적으로 전문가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쭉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보면은, 이 자살이라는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조금 이해가 안 가는 점이 상당히 많거든요.
제가 그 이제 전체적으로 개요를 막 대충 보고, 제가 그 우리 현장 그 안 봤지만은 사진도 안 보고 초동도 안 봤지만은 그 타살이냐 자살이냐 이 개요를 갖고 제가 개요적으로 이렇게 쭉 설명을 하면 약간 전문가적인 이야기로 하면은, 첫째, 범죄가 일어났을 때 초동 수사가 되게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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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동 수사가.
예. 그러니까 초동 수사를 현장에 갔을 적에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사람이 곁에 있었나 없었나를 그 초동 수사 때 어떨 때 그 범인들이 따라오면 막 진흙 같으면 발자국 같은 것도 있을 거고, 다른 또 뭐 유류품이나 그 다음에 싸울 적에 뭐 움직일 머리카락이라든지 옛날에 그 뭐 노상에서 어떤 현장인지 제가 좀 정확하게 개요는 모르는데 그 초동을 안 봤어. 그 초동 때 뭘 발견해야 되는지, 담배꽁초라든지, 그 다음에 뭐 다른 유류품이라든지, 그 다음에 피해자가 갖고 있는 유류품에서 뭐 막 서로 안 죽으려고 싸우려고 타살이라면은 안 죽으려고 서로 실개를 했다든지, 그 다음에 뭐 그 칼을 찌를 때 막 서로 혈흔이 막 그하고 사람 그 손톱 밑에 막 잡아가 이래 미는데 찔렸다든지 그 막 그런 걸 안 보고는 타살이다는데, 제가 봤을 적에 그 타살할 장소가, 나 장소가 정확하게 어딘지를 정확하게 보지를 못했는데, 타살이 어떤 것인지 그 장소 자체가 그 타살하기가 아주 힘든 장소인데, 그 개요적으로 봤을 적에는 자살이라도 아주 특이한 자살이 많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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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거를 이제 일반 사람들한테 <laughs> 설명을 하면, 이러가 죽을 수 있나? 이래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상식을 갖고 논하면은 자꾸 의문점이 생겨서 지금 아마 있는 유튜브가 성행하는 것 같는데, 경찰관들이 그 부검이나 초동수사나 변사자 주변 포렌식 막 여러 가지 수사를 쭉 이 순서대로 해갖고 결론을 낼 적에, 발표를 할 적에도 정확하게 그 이야기를 해주면은 타살 이거를 벗어날 수 있도록 딱 하려고 자살합니다.
네. 네. 네.
이래 해야 되는데 지금 그걸 어느 정도 하다가 중간에서 자꾸 개입하면서 물으니까 이런 변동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특히 그 여성 그 가슴에 자기 스스로 그렇게 흉기를 이렇게 찌를 수가 있겠습니까?
예. 예. 그래 그 흉기를 찌르는 것이 마약을 못 하든지, 그 다음에 수면제를 강하게 못 하든지, 내가 왜 그러냐면은 그 주사기 같은데, 제가 얼마 전에 그 경험한 옛날에 그 강서 그 생태공원에 그 안에 휘발유 신나를 붓고 자살을 하는데 차 안에서 보면은 주사기에 이 수면제를 놔가고 찌르면서 불을 질러갖고 안에 타 죽는 사람, 생사람이 타 죽는 걸 우리가 봤거든요.
아, 네. 네. 어, 어. 아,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그 힘이 완전히 의식하게 하고 수면제 바로 맞고 마약 먹고는 순간적으로 찌를 때는 그 아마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어,
여자라도 왜? 그 여자가 두 손을 갖고 나 흉기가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흉기를 뾰족한 것 같아 속옷이나 이렇게 째삐한 것 같으면은 갖다 대고 쫙 밀으면은 쑥 들어갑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 째삐한 그 끝이 우리 바늘 칵 찌르면 와 주사 바늘 들어가듯이 들어가가 쭉 심장 쪽으로 밀어 엿보면 되는데 난 그 가슴 부위가 어딘지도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어떻게 자국이 나가 이 흉기가 칼인지 안 그러면 뾰족한 흉기인지 뭐 이런 걸 제가 본 적이 없으니까 그거는 뭐 전문가들 그 형사분들이 잘 안 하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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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담당한 걸.
아, 예.
고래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찌르는 건 할 수 있는데 이제 사람이 극단적인 생각을 할 때 그 찔린 부위에 매끈하게 자기가 진짜 한 방만에 밀어갖고 뛰 들어갔을 적에 자살이라고 누가 그 자리에서 타살이라면은 조력을 해갖고 밀어여주는 거.
음, 예, 예.
그 사람이 있으면 그 흔적이 있어야 되고 같이 타고 가는 그 자체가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렇지. 네네네.
그럼 또 그거는 또 범죄 현장이 초동하는데 어느 현장인지 잘 모르겠다마는 거기 사람들이 많이 목격되는 데서 또 범죄 시간이라든지 컴컴한 데라든지 또 CCTV에 같이 차를 태워가고 온다든지 뭐 이런 게 보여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보이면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충분히 여자 혼자 깔끔하게 그냥 깔끔하게 그 옆에 막 이래 푹 찔리가 막 흐트러지는 거 아니고 또 막 면식범이 뭐 죽이려고 하고 한 게 아니고 지금 조력을 했다 이런 지금 타살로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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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도움을 주갖고 했다는데 근데 사람을 그 여자분을 그 찔러 죽이주고 이래 옆에서 칼로 푹 찔러주고 밀어여주는 그 조력할 사람 잘 있겠습니까?
네. 그렇지, 많이.
그 타살은 있을 수 있어도 너무 죽이갖고 끌고 온 건 아니고 그 자리에서 흉기 준비했다가 푹 찔러가 확 밀었다는 거는 아마 같이 쭉 그 연가에 돼야 그 장은 오겠습니까?
네. 아니고. 예.
그 사람이 처음부터 살살살 죽이려고 마음먹고 데리고 오면은 그래도 유대가 데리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장면이 잘 안 나온단 말입니다. 그거는 CCTV 같은 그 장소가 또 어딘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 예, 예. 그 CCTV 이런 걸 좀 분석하면은,
그러니까 분석하는, 그러니까 경찰관들이 지금 이건 그 타살의 혐의가 없다 하는 이야기를 아마 그런 데서 분명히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딱 죽었는 게 그 여자가 자기가 그 자리에서 찔러가 뛰내려가 죽었어 갖고 안에서 피가 계속 빠지면서 실일이 돼 갖고 죽었다.
네.
그 다음에 익사했다. 근데 죽어갖고 저 피가 나와 그 자리에서 안 죽으면 안에 그 숨을 쉬기 때문에 익사하고 같이 계매가 돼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도 못 봤으니까 그 기자들인데 <laughs> 설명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저 걸어오는데 조력을 해갖고 타살한 거에 도왔다.
아, 네. 네.
그것도 또 아주 조금 좀 힘이 들고 죽이 갖고 이거장 와갖고 미리 연 거, 싣고 와가 미리 연 거.
네.
안 그러면 그 자리에서 막 격분해 갖고 찔러 죽이 갖고 그래도 칼을 준비해 갖고 살인할 의도가 있었으면 그냥 데리고 올 적에 예, 충분히 오니까 있으니까 그 과정이 지금 안 나오니까 아마 경찰관들도 그 부검 해본 바에 이라니까 이건 자살이다.
네. 그리고, 네, 네. 네. 그 과정이 있었을 텐데. 네.
근데 자살이 또 아까 그 유튜브에 하나 봤지만 십자가에 뭐 목매 갖고 자기가 또 들이 죽어갖고 이래 죽는 거 이런 것도 아주 특이한데 넘이 보면 저게 가능하나?
네, 네. 네, 네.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어떻게 해서 그게 가능합니까?
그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거 해보시오. 그러니까 아까 한 거랍니까? 마취나 마약이나 묵고 어떤 데 우리가 그와 성도착증이나 와 이 채찍 같은 거 맞으면 와 쾌감이 나는 사람 있죠. 그 약 같은 거 마약 같은 거 먹으면 이 사람이 통증을 억수로 고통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요.
예, 예. 예.
성적 그 성에도 보면은 막 사람들이 막 자기 학대해 갖고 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사람들이 자살할 때 되면 우리 상식하고는 틀리게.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방법이 나오네요.
예, 예, 그러고 더 유명한 제가 그 경험을 하지만은 이 색정사라고, 예.
네. 색정사.
자기가 자기 죽을 때 이 사람이 기분이 좋다 해갖고 이 산소통 같은 데 줄매 놔놓고 탁 쪼았다가 죽으려 하면 탁 놓고 이러다가 죽은 사람 많아요. 미국에 가면 그 색정사라고 우리나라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유교적인 관념이 있어갖고 그러니까 보통 줄 같은 거 이렇게 심에 놔놓고 그거다 딱 줄을 요래 잡고 있습니다.
산소통을 예. 네네.
목을 딱 쪼아가 예, 딱 잡고 쭉 하가 죽을 때 되면 아, 죽는다 싶을 적에 탁 안 죽으려고 탁 놓습니다.
아, 자기가 스스로.
그 쾌감을 가지는 그 색정, 그러니까 성도착증이죠. 그렇다. 그러다가 죽는 사람 내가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유교적인 관념이 있어가 그런 거는 보통 발표를 안 합니다.
네.
가족들이. 그거 하겠습니까? 그거 집안 쪽 뽑아.
그러니까요.
그러고 또 죽은 모양이 아주 특이합니다. 여러 모양입니다.
아, 형태가.
그 어떤 사람들은 그 성도착증이 있으니까 막 성기구 같은 게가 목을 매가 밑에 다 의자 밀어보면 또 사는 거 했는데 막 그대로 또 걸리 죽을 뻔 갖고 또 이래 밑에가 막 기우고 있는데 그 자살이 아니고 그 자기 그 쾌락을 느끼다가 죽는데
그럼 십자가의 못을 자기가 스스로 못을 받고 이게 가능하다는.
예, 가능합니다.
아,
이제 우리가 유교적인 관념에 우리가 그런 뭐 저 성도착증이나 우리 텔레비 보면은 한 번씩 막 자학대하고 이런 거 유튜브 보면은 와 저게 가능하네 하는데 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우리 그 인체에 <laughs> 우리가 홍모 같은 거 제가 이 수사를 많이 해보니까 그 젊은 아들이 그 어떤 유전자적으로 변형되면은 그 성도착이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네.
그 술을 먹으면, 예.
아, 유전자의 변형 때문에.
거기 저 인자에 그게 하나 없어지니까 전번에 왜 보면 뭐 어떤 검사님 뭐 관음증 때문에 그러니까 그 사람이 평소에는 억수로 일도 잘해요.
네네, 네네네. 전혀 상상하기 힘든.
오케이. 그래, 술 먹으면 그 관음증 그런 거는 다 유전자인 성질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범죄를 잡아보니까 고등학교 2학년 하는데도 그 뒤에 가서 애 따라다니면서 추행하는 거.
네.
처음에 우리는 학생이 뭐 진짜 이뻐서 장난으로 한 줄 알았는데 전과가 또 있습니다.
어,
저것만은 몰라. 평소에는 그런 거 안 해. 근데 딱 혼자 가는 여자가 보면은 막 이 발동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저건 피다.
아, 피다.
<laughs> 부모들이 우리 아들 그럴 리가 없어요. 얼마나 착한데요.
네, 맞습니다. 다들 그리 이야기합니다.
근데 두 번이 그래 됐다 하면은 정말로 관찰해. 이게 가들이 크면은 내가 아까 이야기한 성범죄자들.
아, 그게,
그러니까 목사들도 아닌 것 같은 사람들이 신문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짓 많이 하고.
네네네.
예. 그 다음에 직책은 평소에 아닌 사람이 뭐 검사님들 이런 게 관음증이 와 생기노.
옷을 막 벗고 막, 이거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예, 자기 거 비주고 또 그거에 대해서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거는 내 생각에 유전자적으로 우리가 와 여성 남자 호모 있죠.
네,
그래. 그것도 처음에는 이해가 안 가잖아요.
맞습니다.
그거하고 똑같은 어떤 유전직으로 그게 기대된 사람들은 끝에 과학적으로 아직 유기적인 우리에서는 포가 안 나지만은 제가 억수로 재밌는 사건을 하나 하면은 명절 추석 앞에 20일 되면 그것도 그 기장에서 요 해갖고 저는 잡았는데 결혼을 갖다가 20일, 30일 있으면 결혼할 놈이 저거 엄마 집에 밤에 가다가 추석날인데 얼마가 술을 먹으면 꼭 발동을 하는 모양이야.
네, 네,
차 안에 복면하고 다 있었는데 지나가다가 그 강변로에 그 우리 그 저 대지에 가면 금호마을 부락이 있는데 지나가면서 딱 여자 혼자 지나가니까 새벽에 그 저 이제 추석날 그 성묘가 며느리가 그 강변에 바람 쐬러 간다고 아침에 나간 거 딱 밤에 야가 딱 보이 여자 혼자 가니까 차를 딱 세워놔놓고 저 밑에 대놓고 복면 닦아가지고 그어서 바깥에서 여자가 강갈래 했거든.
어, 어. 결혼을 앞두고.
예, 그 새끼가. 그래 이제 그 결혼을 앞두고 했는데 이제 우리 잡으러 그 추석날 이제 출동을 내가
아, 아니, 그래, 이제 강간을 하고 사람을 해치습니까?
해치지는 안 했습니다.
아, 강간을 하고 도망을 갔네.
예, 도망을 갔 저 집이 저 안쪽에 있었는데 차를 지단을 모를 기라고 이 촌이니까 구석에 착 대놔놓고 한 200m 떨어진 데 떼놔놓고 복면 씌고 나타나가 여자 해갖고 그 끌고 가가 약간 어석진데 거기서 성교했는 거라. 그 이 새끼가 그 우리는 분명히 이유가 해서 들었을 거다 해갖고 CCTV 이거 공장에 조금 몇 개 있는 거 찾아내니까 보여.
네.
번호는 안 보이는데 이 차 타고 온 게 보이고.
네네.
근데 못 찾다 못 찾다 결국 찾았는데 그 안쪽에 있는 저금마 집에 찾아왔는데 억수로 평소에는 다른 데 일하러 댕기고 몸도 건강하고 이렇게 포가 안 나는 놈이라. 근데 나중에 떡 잡아갖고 우리가 요 기장에 이제 결혼할 놈이라 임마 보니까.
오.
근데 내 생각에 한 10살 차이 나는데 이 딸아 이것도 강간한 것 같아, 이 새끼 술로 안 처먹으면.
아하.
근데 그래갖고 미성년자 가까이 넘어간 거를 이제 결혼한다고 준비를 돼 있는데 조회를 떡 그 유전자 해가 조회 해놨더만. 아, 이게 또 서민에 똑같은 걸 해갖고 옛날에 이 범죄가 또 하나 돼 있는데 밝히지는 않았는데 유전자 검사에 나온 기라 추가.
이야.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보면 이 새끼 결혼해갖고 내일 모레 30일 결혼하려는 것 때문에 그 짓 하겠습니까?
네네.
그건 병입니다. 그 유전자적으로. 나는 그래 생각합니다.
음.
안 그러면 그 내 <laughs> 결혼할 놈이 씨, 그거 떡 제피가 오게 저갓집에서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네. 아.
그런 놈들, 근데 특이가 이상하게 술을 한 잔 먹으니까 변형이 됩니다. 그러고, 예.
순간적으로.
그리고 이 유전자 같은 거 나는 이제 모든 경험대에서 이거 뭐 병적으로 이런 과학은 아닌데, 목사라든지 선생들이라든지 옛날에 술집 아들 보고 한 번씩 물어보면 이 성변태 이거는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 특이한 사람들이 천재예요.
아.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지금 이런 거 하지 여자들도 그 어떤 성격이 형성돼 갖고는 자기가 강하게 그래가 죽을 자살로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옆에 이제 지금 제일 많이 찾아내는 이제 포렌식하고, 예, 그 전화번호 전부 해갖고, 자, 인력이 안 되지만은 그 전화번호 하나하나 한 내 생각에 그 엑셀 작업을 해갖고 한 5개, 6개 이래 되는 거 사람 많이 만나는 사람들, 친한 사람들, 친구들 만나면 이 여자 보통 자기 성격이 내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나 여자지만 약간 이런 변태야 이런 소리 잘 안 하잖아요.
포렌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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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지.
그게 아무도 안 한단 말입니다.
네네네.
그런 이제 그런 성격이 잠재되어 있는 여자들이 죽을 때 보면 순간적으로 확 포출하는 게 좀 있어요. 이제 그럴 때 아주 극단적인 자살을, 그것도 자기가 다 되살아나면 안 된다 해갖고, 안 그러면 뭐 뛰내린 경험이 있다든지.
음. 아.
내가 옛날에 구보다리 근무할 때 보면 죽으려고 하는 사람 또 꼭 죽습니다. 끝까지.
예?
꼭 죽으려고 자살하고 하면 살아난 사람들은 물에 뛰내려가 죽어가고 둥둥 떠내려가가 또 살아서 또 죽습니다.
또 죽습니까?
예, 또 뛰내립니다.
그 근본적 해결이 안 되면은 그런 일이 있고, 내가 옛날에 내 검문소 있을 때, 그 여자가 뛰내릴 때, 그 다리에 이거 넘어오면서 그 포다리에 신발 내놓고 사람이 뛰내릴 때서 내려갔거든요. 그게 막 이제 그 배 타고 밑에 그 배하고 해가 내가 그때 초소장 할 때인데 쭉.
네.
여자가 이랬다, 이래가고 둥둥둥 떠내려가는 거 있죠. <laughs> 뻑뻑뻑뻑 하면서 안 죽고.
어, 안 죽고.
여자들은 보통 디비지고 남자들은 엎어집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것도 왜 그렇지?
사람이 이상이 그렇대.
아,
여자는 이 배가, 아니, 나 구멍이 커서 그러나 이 배가 뜨고 남자들은 보통 엎어집니다.
네. 아, 그분 살았습니까?
예. 그게 끈짓다. 이게 협을 못 주는데 팔 이랬다 하고 다리 이랬다 오래갖고 고개를 제끼나니까 입이 여기 동동동동 뜨면서 푹푹푹 하면 살아가더라고요.
와,
그러니까 이 범죄 자체가 자살하는 건 아까 이야기한 또 하나의 특이한 사건은 자기 손발 묶고 이 비닐로 덮어씌워가 죽는 자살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자기 발 묶고 이 바닥거릴까 봐 발 딱 묶고, 예, 묶고 손도 이쪽에 딱 묶고 노래가 이 옆에 큰 고무줄에가 이 순간적으로 비닐로 있죠.
네, 네. 스스로. 네,
딱 덮기가 이제 죽을 때 막 고통스러운 거 이런 거 막 죽을 때 사실 갈등이 일어나니까 괴롭잖아요.
예.
이제 자기가 죽을 때 이거 안 벗기려고 이 비닐로만 딱 덮어 씌워놓고 손발 딱 묶어 놔놓으면 죽습니다. 한 3분 정도만 하면 호흡 딱 넘어가면 가쁩니다.
오,
안에 그 산소 꽉 차가 질식해봅니다.
아, 그렇게 자살한 사람이 있습니까?
예, 그런 거 많습니다.
아, 특이하네.
자, 그러고 이 손 막 괴로우면 순간 벗겨나는 사람이 그 숨 넘어가려면 깎아보니까 벗긴다 아닙니까? 그거 안 하려고.
네. 아,
그래가 딱 요렇게 죽어 있으면 그 특이하다.
어찌 그렇게 자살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그런 거. 아까 십자가, 그 다음에 또, 그와 화장실 같은 데가 요만한 문고리에 목매가 죽는 사람들. 그런 거 많습니다.
네네네.
그 사람 독하죠.
아, 그러면 그 한강 이 사건도 보면은 그런 어떤 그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영역이나
예. 그런 거에 그 사람이와 분노 조절이 또 안 되고 이런 사람들.
아, 분노 조절 안 되는 사람 많지.
예. 많습니다.
최근에 그런 현상들이 더 많아지는 사회가 복잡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뭐 용서도 안 되고 막 서로 뭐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이런 현상들이 요즘은 비일비재합니다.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그 정신과 의사들이 그 분노 조절 안 되는 걸 아는데, 그거 자기가 정신병이라 해갖고 우리 사람들이 정신병, 그 정신과 가면 정신병자인 줄 알고 안 가거든요.
네. 그렇지.
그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사람들이 사회, 그 가면 무작위.
막 그 살인하는 거 있죠.
네.
그거 막 차 같은 거 돌진하고
아주 요즘은 우리가 이해 안 되는 사건들이,
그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겁니다. 사회 분노라든지 자기 뭐 남편 분노라든지 화닥질 나는데 그 분노 조절이 안 됩니다. 그리고 자기 마누라인데 분노 조절 안 돼가 순간적으로 농약 같은 거 입에 털어있는 사람들 많다요. 그런 사람들도 내가 몇 번 봤거든.
자기 스스로 조절이 안 되네.
그래갖고 안 되지. 분노가 일어나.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병력이라는 거 아까 <laughs> 이야기하지만은 어떤 유전자적에서 그게 나오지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오랜 경험에는.
아, 유전자에서.
예, 그러고 이거 농약 틀어있는 것도 죽는데 순간적으로만 농약 딱 있는 거 마누라하고 싸우다 씨발인데 죽을 뻔 하고 탁 틀어 엿보는 사람.
맞습니다.
그래가 안 죽고 그런 사람들이 농약 금방 틀리면 봤잖아요.
네. 네.
그럼 싣고 가면 삽니다. 아, 금방 안 죽습니다. 청산가리 아니고는.
위세척을 한다든지.
예, 크라목신이라 해갖고 농약 들어가 있는 그거는 위세척하면 삽니다. 근데 크라목신이 얼마나 무서운가 하면은 들어가면 이 농약 안에 흡수 다 돼봅니다. 거의 한 6개월 되면 죽어요. 5개월이나. 예, 서서히 썩어가면서.
서서히.
예. 그런 식으로 분노 조절 안 되는 사람 많아요. 홧김에 불 지르는 사람, 홧김에 뭐, 그거 하는 사람 많아요. 분노 조절이 우리 사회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면은 행복지수가 낮으니까 항상 비교를 해서 하니까.
네. 그 바바리맨들도 보면은 그것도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일종의 그거라 봐야 되겠네요.
예. 예, 예. 그러고 뭐, 내가 많이 잡아보고, 우리도 그 잡아봤는데, 저거 아들 조카 있는데도, 아, 데리고 다니면서 거짓말하는 놈 있고.
네.
내가 많이, 우리는 그 사건을 <laughs> 많이 해봐놓으니까 아주 멀게요. 평상시는 멀게요.
그렇게 지금도 한강 이 피사 사건, 이 사건도 보면은 아주 일종의 그런 어떤 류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예, 그런 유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타살의 어떤 조력이나, 조력에 의해서 타살이나, 순간적으로 사람 뭐 싸우다가 죽인 이런 흔적이 발견이 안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여자의 그런 성격적인 성향을 조금 형사들이 고생을 하더라도, 예, 분석을 좀 해가 환경을 보고, 뭐 예를 들어서 내 전화기나 선생님 전화해보면 취향이 다 나오거든.
네. 분석이. 네?
사람 만나는 취향이나 어떤 사람 만나는가, 어떤 기호로 술을 먹고가 댕기는가.
네. 다 나옵니까?
또 나오지요. 노래방에 가면 노래방 좋아하는, 노래 좋아하는 사람은 노래방 많이 갔을 거고, 그 술집 많이 가서 술집 가고, 또 다른 데 보면 뭐 바람 많이 피우는 사람들은 폰은 안 나도.
네.
그래, 그게 우리 나는 이해가 다 가는 게, 와, 미투 같은 거 있죠. 그 사건 일어나는 게 다 그렇잖아요.
네네.
그 처음에 우리 영화 배우 뭐 좋은 것만 봤지.
맞습니다.
그 뒤에 그 다 알습니까? 모른다요. 그 성향은.
좋은 것만 보니까.
예. 그러니까 가까이 가서 힘이 봐본 게 다 나오더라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어떤 그 뭐 마이클 잭슨 이런 것들도 뭐 미성년자 좋아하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런 게 억수로 신기한 게 아니고 우리 그 술 먹는 사람들의 성향은 술집 아들 옛날에 그 깡패들 그 출입 이런 거 찾아낸다고 자문을 해보면 18살짜리 뭐 19살짜리 이런 거 저는 근데 그 술집 단속 이런 거 하는데 그 첩보로 많이 썼는데 오면 차이를 막 내놔놓고 그냥 막 이렇게 여자 관계하고 많이 하고 오는 사람들은 술도 안 먹는 그런 게 없는데 자기가 사회적으로 억수로 존경심은 이래 받는데 이 성적으로는 그게 제동이 안 된 사람들은 오면 아주 더럽게 폭발하면서 어린아이 같은 거 미성 내가 성매매를 내가 여성 청소년기에 있으면서 부산시에서 2등을 했는데 그때 2등을 한 이유가 잘못해서 그랬는데 그 우리 옛날에 그 무슨 클럽에 그 와 이 채팅해갖고 청소년 성매매 하는 그래 미성년자 17살들 그 가출해갖고 찜을 탁탁탁탁탁 해가 그거하고 관계한 것들 내가 그때 한 80명 잡으러 댕겼나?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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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80명씩이나.
그 많습니다. 그러고 그게 내만 잡은 게 아니고 내가 그 장진석이라고 옛날에 그 진석이라는 걸 이야기해도 되겠다. 그 참고로 그 애들 그 채팅하는 아들이 돈은 필요해갖고 예, 근데 그 딸아들 18, 19 그래서 채팅해갖고 그 남자들하고 저녁에 만남해갖고 성매매 만남해갖고 관계하고 가는 그 직업 부류를 보면 어마어마합니다.
아, 애들이. 네. 아.
남자들 그러니까 그런 숨은 게 있는지 아무도 모르죠. 그리고 자기 부인들이 알면 얼마나 쪽팔리게.
그래서 협박, 그걸 가지고 이제 협박,
아니지, 협박해갖고 하는 놈은 이제 나쁜 놈이고, 그건 옆에 이제 성인들이 누가 시켜갖고 돈을 빼내는 게고, 그 딸아들은 진짜 가출해가 돈 받고 관계해주고 나오고 하는데, 그거 뭐, 그거 해갖고 사회 직장 하는 것도 천지입니다.
아, 아, 그냥 돈만. 네. 아,
그 직업은 다 논할 수는 <laughs> 내가 하면 안 되지만.
네.
근데 그때 왜 1등을, 내 에피소드인데 1등을 왜 못 했냐면, 이 따라가 컴퓨터 안에다가 다 찜을 해가 전화번호가 쫙 다 돼 있었어요.
네. 아, 리스트가,
아이디하고. 예. 자기하고 한 거 다 돼가 있었어. 그걸 전부 이제 영장 받아 줘서 다 그 인적사항 받아가 내가 도망갈까 봐 혹시 미성년자하고 관계해서 요새기도 도망갈까 싶어서 내가 일일이 잡으러 간 게 잘못된 기라. 그 바람에 1등을 못 했는데 그 전화만 하면 다 오더라고.
아,
그게 직업을 너다에 가 있는 것들 보면 전화해갖고 잡으러 갈까요? 당신 올라요 하면 저 마누라인데 들킬까 싶어서 뛰어오는 기.
그렇지.
그래갖고 조서 받을 때 되면 내 우리 집에 벌금 통보 안 가고 우리 마누라 모르지요. 이래가 그때 그 당시 그 전부 불구속으로 보냈거든. 그 여자의 그 보호 가치가 없다 해갖고.
아,
근데 그런 아들 많습니다. 그런 남자들도 많고 연계 좋아하는 사람 많고.
지금도 그런 현상들이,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내가 막 이제 그 수사를 안 해서 그런데 아마 그런 것도 지금은 <laughs> 안 있겠습니까?
예.
내가 이제 미성년자, 이건 이런 이야기하면 쇼킹할 겁니다. 여자들도.